안녕하세요. 월배당 사모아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역사적인 순간을 겪었네요. 책에서 읽었던, TV나 영화에서 보던, 그리고 유튜브에서 보던 일이 발생했네요. 살아생전에는 없을 줄 알았던 일이 발생하여 비록 유튜브지만 실시간으로 함께했네요. 수원서 6년 동안 회사 생활을 했는데 수원이었으면 아마 달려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3시간도 안 돼서 상황 종료되어서 다행입니다. 좌우를 떠나 비상계엄 발동은 명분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므로 큰 그림을 그리면 탄핵이 맞지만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탄핵 저지도 맞아 보입니다. 탄핵이 되었을 경우 이미 한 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입니다. 안 그래도 여소야대인데 모든 권력이. 그렇다고 탄핵 반대한 그들이 잘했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리고 슈카형이 이번에 많이 두들겨 맞았는데 라이브를 본 입장에서 앞에 이야기는 그게 아닌데 표현을 강하게 못하는 분이라 어설프게 표현하다가 많이 두들겨 맞더군요. 라이브 본 입장에서 그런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슈카형이 다른 이야기를 비슷한 느낌으로 했던 말이 있는데 한 다리 건너서 전달해서 그 느낌은 안 살겠지만 제 식으로 해석해서 변형해서 말하자면 좌우를 떠나 잘하는 사람 우리 편입니다. 좌우를 떠나 잘하는 사람 보고 잘했다고 하고 좌우를 떠나 못하는 사람에게 못했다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도 좌우 가리지 않고 잘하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 사태로 나의 주식에는 영향이 가느냐 안 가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일단 12월 4일 국장은 정상 운영했습니다. 솔직히 마이너스 통장 대기 중이었습니다. 코스피 2000 밑으로 내려가면 쓸어 담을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잘 마무리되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선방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타미당이 내려갈 타이밍이었는데 밤새 환율 폭등으로 타미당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후 주말까지 미국장에서 타미당이 좋지 않았습니다. 12월 6일 금요일 28.82달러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12월 9일 한국장은 하락 예상인데 변수는 환율입니다. 비상계엄령 동안 1440원까지 올라갔던 게 12월 4일 1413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주말에 탄핵이 부결났습니다. 그로 인해 주말 동안 1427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승 예감을 하고는 있지만 환율은 현 시점에 미국장을 함에 있어 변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슈드는 제자리 왔다 갔다 해도 환율이 1300원대로 내려가면 그만큼 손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미국 주식을 그만하는 건 아닙니다. 환율이 1400원대로 정착하면 괜찮은 시나리오이긴 합니다. 1400원이 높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큰 이슈를 제외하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거지로 그래프를 그리면 10년 주기로 200원씩 올라왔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할 일은 해야겠지요. 배당은 세후 167만 4,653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설명하긴 했는데 슈드가 재미가 없어 보여 한오백을 152주 매수했습니다. 참고로 25년 12월 20일 만기인 3년짜리 적금을 24년 12월 21일 적금을 2년만 하고 해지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이때까지는 배당 재투자만 했고 12월 21일 이후부터는 적금 해지로 마이너스 통장도 갚기 때문에 배당 재투자뿐만 아니라 급여랑 월세도 포함하여 공격적인 투자를 생각하고 있어서 지금 이 영상을 만들면서도 고민이 많습니다. 그 고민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오늘은 여기까지다. 비비염.